누나, 잠깐 일어나. 아니, 내가 보려고 본 건 아닌데 누나 잠들고 핸드폰에서 뭐가 울리길래 봤단 말이야. 근데 누나 이 사람 뭐야? 아니, 딱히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그래서 누군데? 그냥 아는 사람이 뭐야? 자세히 말해줘. 그렇게 아는 사람이라고? 야, 회사에서 아는 사람이면 이 시간에 굳이 연락할 필요 없는 거 아니야? 뭐 때문에 연락한 건데? 아니, 질투하는 건 아닌데 그냥 좀 신경 쓰이는데. 아니, 왜 신경이 안 쓰여? 누나 폰에 새벽에 그렇게 울리는데. 아니, 갑자기 내가 자려고 하는데 막 밝아지는 거야. 뭐지? 나 핸드폰 뒤집어 놓은 것 같은데 하고 봤는데 누나 핸드폰에서 반짝반짝 거리면서 뭐가 울렸어. 보고 싶진 않았는데 새벽에 울리니까 난 좀 뭔가 싶어서 한번 본 거야. 그게 다야, 나는. 누나가 뭐 굳이 그렇게 얘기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해도 돼. 아, 뭐가 귀여워. 나 지금 완전 심각해. 하, 그래서 자다 깨웠다, 왜? 응. 아니, 그렇잖아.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뭐 급한 일이래? 말을 해줘. 그래야 내가 알지. 안 그러면 나 지금 잠 못 자. 오늘 계속 눈 뜨고 살아야 돼. 응. 그러니까 말해주면 좋겠는데 왜 안 말하는 거지? 일부러 그렇지.
뭐야, 말을 해줘야 알지. 아, 근데 그걸 굳이 새벽에 얘기를 해야 되나? 누나 나랑 없을 때도 그렇게 연락이 가끔 오고 그러나? 아니야, 확실해? 아니, 질투 나지 그럼 맞나? 모르는 사람이 새벽에 자고 있는데 연락이 오는데. 진짜? 이제 안 그러게 할 거야? 그래도 신경 쓰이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안 쓰도록 해볼게. 뭐야, 안 쓰는 건 안 돼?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지? 신경을 쓰라는 건가 말라는 건가? 아예 안 쓰진 말아야 하는데 그렇다고 너무 쓰지도 말라고? 아, 참 어렵다. 그냥 그럴 거면 계속 신경 써야겠다. 불안해서 못 살겠어. 응? 자기 누가 데려갈까봐. 아니, 그냥 나는 누나를 못 믿는 게 아니라 이렇게 봐봐. 새벽에 연락 오고 이러는 사람들을 못 믿는 거야. 남자친구 있는 거 다 알면서 새벽에 일 핑계로 연락 오고. 누나가 좀 이뻐야지. 내가 아주 마음고생이 많아. 이 마음을 알지 모르겠어, 누난. <laughs> 안다고? 모를 것 같은데. 아니, 누나가 요즘 바쁘니까 우리가 만나는 시간도 점점 줄어들고 그래서 나는 좀 걱정이 되지. 이러다가 멀어지는 거 아닌가. 그런데 막 저렇게 남자들한테 연락도 오고 그럼 내가 속상하지.
진짜 다 알아? 그렇게 말해주면 고마운데 이 마음 가시질 않네. 뽀뽀해줘 그럼. 아, 좋아. <laughs> 아니, 좋은 건 좋은 거고 질투 나는 건 나는 거고. 아휴, 이 마음을 진짜 누나 모르네. 지금 생각해보니 또 이렇게 말을 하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제 그만. 이제 잘 거야? 잠이 와? 난 안 오는데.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불안한 마음을 없애야 되겠어. 뭘 어떻게 없애. <laughs> 그래. 왜? 졸려? 아, 그래도 한 번만. 응? 나 삐졌었는데 질투 막 났는데. <laughs> 진짜? 몰라, 여기 좀 추운 것 같아. 누나 안 추워? 그래. 요즘 날씨 너무 추워졌어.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응? 열을 내야겠지. 어떻게 내냐고? 아니, 전기장판 저거 제대로 틀어놓고 자면 열 날 거 아니야. 누나 무슨 생각했어? 아주 은큼해가지고. <laughs> 아니, 나는 그런 건 아닌데. 진짜 아주 무슨 생각을 한 거야? 응?
아니, 이게 왜 그러지? <laughs> 말이랑 행동이랑 다르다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그거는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 그거는 전적으로 내 거긴 하지만 다른 생각을 또 가지고 있지. 어떻게 보면 누나랑 똑같은 생각일 수도 있어, 걔네. 나는 근데 전기장판을 틀자고 말하려고 한 건데. <laughs> 헛소리 그만해. 아니, 왜? 아주 은큼하단 말이야. 이래서 누나를 만나는 거긴 하지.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이래서 연상을 만난다, 이런 거지. 그건 아닌데. <laughs> 응, 나 추워. 안아줘. 추워. 이제 잘까? 응. 누나 새벽에 깼잖아, 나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laughs> 맞아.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일어나는 사람이 괴롭히고 있기. 어때?